박노해 시인의 걷는 독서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은 시인이 평생을 통해서 또 묵상하고 사색하면서 얻은 삶에 대한 교훈을 짤막한 글로 표현한, 풀어낸 책입니다. 그 글을 읽다 보면 참 공감 가는 내용들이 참 많이 있는 것을 느낍니다. 그가 이 책에서 삶에 관한 생각을 한 문장으로 풀어낸 내용 중에 이런 글귀가 있습니다. 배움은 간절함이다. 결핍과 결여만이 줄 수 있는 간절함이다. 그 간절함이 궁리와 창의, 도전과 분투, 견디는 힘과 강인한 삶의 의지를 불어넣는다. 그는 배, 삶을 배움의 과정이라고 정의합니다. 그리고 이 배움의 과정은 결핍과 결여의 결여가 그 동력이 된다고 말을 합니다. 결핍과 결여 때문에 때로는 궁리하고 때로는 창의력을 발휘하기도 하고 도전하고 분투하면서 또 때로는 견디는 힘과 강인한 삶의 의지를 불러일으키게 된다는 말이죠. 그래서 그는 이렇게 삶을 말합니다. 결핍과 결여라고 하는 한계 속에 고투하며 영혼의 완성을 향해 나가는 것, 그것이 인생의 숭고함이다. 사실 그런 것 같습니다. 부족함과 결핍, 결핍이 인간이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더욱더 열정을 갖게 하고 무언가를 찾게 하고 구하게 하고 적극적인 삶의 태도를 갖게 만들기 때문이지요. 결여와 결핍에 대한 인간의 건강한 반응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인간을 성숙하게 만든다는 거지요. 그는 또 이 책에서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아이들에게 빼앗아버린 가장 소중한 것은 결여의 힘이다. 결여만이 줄 수 있는 간절함, 견디는 힘, 궁리와 분투, 강인한 삶의 의지다. 부족함 없이 자라는 삶의 환경이 결여와 결핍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건강한 성장과 성숙의 기회를 막아버린다는 거죠. 고통이 살아, 사람을 성숙하게 만드는, 만든다는 말과 같은 의미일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도 결여와 결핍의 문제가 있습니다.
삶에 필요한 물질적인 것일 수도 있고 내면적인 것, 정서적인 결여와 결핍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삶에서의 결여와 결핍을 건강하게 반응하고 성숙한 삶을 만들어 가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결여와 결핍의 문제를 건강한 방식으로 반응하고 건강한 방식으로 해결할 수 있어야 합니다. 결여와 결핍에 대해서 어떤 사람들은 절망적이, 절망적으로 생각하고 부정적으로 반응한 사람이 있습니다. 반면에 어떤 사람은 결여와 결핍을 창조적으로 열정을 가지고 해결해 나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 결과에 따라서 어떤 사람의 삶은 무력함과 절망감에 휩싸이기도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의 삶은 긍정적이고 생명의 에너지가 넘치는 사람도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삶에서 직면하는 결여와 결핍의 문제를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어떻게 해결하십니까? 여러분도 결여와 결핍의 이 삶의 문제를 건강하게 해결해 나가고 성숙하게 만들어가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근본적인 해결책이 필요합니다. 이른바 우리의 문제는 절대적인 결핍을 해결해야 상대적인 모든 결핍을 해결할 수 있기 때문이지요. 이 문제를 이전에 창조의 원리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리기도 했어요. 이사야 사십 장 이십일 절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는 진리의 말씀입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는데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이 무엇냐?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를 창조하셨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인간은 그 창조의 목적, 목적을 성취할 때 온전해질 수 있고 인간의 참된 의미를 깨닫게 되고 인간의 삶에서 참된 행복을 누리게 된다는 말씀이에요. 이것이 절대적인 결핍의 문제를 해결하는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그래서 상대적인 모든 결핍의 문제를 해결하고 온전한 평강과 풍성함을 맛보게 되는 삶을 살게 되는 거죠. 그 점에서 오늘 본문의 말씀 또한 동일한 가르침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결핍의 문제에 대해, 결핍의 문제에 직면한 인간이 어떻게 근본적인 결핍의 문제를 해결하고 참된 기쁨과 삶의 평안을 얻을 수 있는가의 문제.
오늘 말씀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미문에 앉아서 구걸하던 병자를 고치시는 사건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오늘 말씀 오 절의 말씀은 이렇게 말씀해요. 그가 그들에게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미문에 앉은 병자를 보면서 그를 불러서 그에게 말합니다. 그때 그가 보인 반응이 바로 오 절의 말씀이에요. 그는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봤다는 거예요. 이 말씀 무엇을 얻을까 하여 라고 하는 말은 한마디로 말하면 결여와 결핍에 대한 인간의 반응이에요. 그것을 해결하려고 하는 그의 방식을 보여주는 말씀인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의 제목을 이 구절을 따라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라고 잡았습니다. 오늘 말씀에는 그가 직면한 결여와 결핍의 문제에 있어서 반응하는 그의 방식, 무엇을 얻을까 하여서 보는 방식에 대해서 베드로와 요한이 새로운 길을 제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절대적인 결여와 결핍의 문제를 해결하는 길을 그에게 보여주시고 또한 그것을 그가 경험하도록 만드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직면하는 수많은 결여와 결핍의 문제에 대해서도 우리가 근본적이고 절대적인 해결의 길을 깨닫고 또한 우리도 그 은혜를 소유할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봅니다. 오늘 말씀 삼 장 일 절의 말씀은 이렇게 시작되지요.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이 말씀은 나면서 걷지 못한 자를 고친 사건의 장소와 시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구 시 기도 시간에, 그리고 성전에서입니다. 그러니까 성전 앞에서 이제 성전에 올라가는 길에 이 일이 이루어진 거예요. 먼저 이 시간과 장소는 특별한 의미가 있어요. 상징적인 메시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말씀이기 때문이지요. 이 상징성은 오늘 삼 장 전체의 이야기, 나면서 걷지 못한 사람을 고치고 이 사건을 통해서 베드로와 요한이 유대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내용과 매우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제구 시 기도 시간에 사람들이 성전에 올라갑니다. 이는 유대교의 전통적인 신앙적인 전통에 따른 행동입니다. 유대인들은 하루에 세 번씩 기도했습니다. 아침 여섯 시경에, 또 오후 세 시경에, 또 오후 여섯 시경 저녁 기도로 이렇게 세 번 정해진 시간에 기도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때 사람들은 성전에 올라가서 기도하기도 하고, 때로는 성전에 가기 너무 먼 거리에 살고 있는 사람은 성전을 바라보면서 이 시간을 기도의 시간으로 삼은 거예요.
그런데 그가 가는 길에 만난 사람이 나면서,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사람이지요. 오늘 말씀은 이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사람을 메고 왔다고 하는 말씀 또한 하고 있습니다. 이 절의 말씀이에요. 나면서 못 걷게 된 이 사람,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고 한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먼저 이 말씀을 생각해 봅니다. 이 사람을 생각해 봐요. 걷지 못하는 사람, 또 병자를 메고 온 자들, 그들은 그냥 이곳에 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들도 유대인들이기 때문에 제구시 기도 시간에 성전을 찾습니다. 유대인들의 전통을 따라서 그들도 성전에 기도하러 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면서 못 걷는 사람을 함께 메고 오는 거죠. 그런데 그들이 이 나면서 걷지 못하는 사람을 어디에 두었습니까? 성전 앞에, 성전에 들어가는 미문이라고 하는 성전 앞에 두었다는 거예요. 여기에는 분명한 상징적인 메시지가 있습니다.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이에 대한 메시지, 또한 그들을 메고 온 사람들에게 대한 메시지, 그리고 그들을 성전에 올라가면서 기도하러 가면서 수없이 본 사람들에게 주는 메시지입니다. 아무리 많은 노력에도 불구하고 고칠 수 없는 사람, 이것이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의 삶은 희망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가 할 수 있는 것은 구걸하는 것이었습니다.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해서 날마다 미문이라고 하는 성전 문 앞에 앉아 있는 거예요. 나면서 걷지 못한 사람은 무수한 시간을 성전을 찾습니다. 그러나 그는 여전히 질병의 고통 가운데 매여 있었습니다. 오늘 또 희망 없이 또다시 성전 미문에 앉아 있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왜 그러합니까? 이 질문이 오늘 우리에게 중요해요. 성전에 기도하려고 왔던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도 무수히 성전을 찾고 기도하기 위해서 성전에 나왔지만 그들은 결코 이 나면서 걷지 못한 사람의 삶을 바꿀 수 없었어요. 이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사람을 메고 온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들도 매일 이 사람을 성전 미문에 데려다 놓지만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은 그거밖에 없었어요. 그들은 여전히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사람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무수한 시간 기도한다고 성전을 찾는데 아무런 능력도, 사람들을 변화시키는 삶의 능력도 경험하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 친구에게 해줄 수 있는 일은 그저 성전에서 구걸하도록 성전 앞에 내다 놓는 일뿐이었어요. 왜 그럴까요? 무엇이 문제입니까?
그 답이 오늘 오 절과 육 절의 말씀에 드러납니다. 이렇게 말씀하죠. 그가 그들에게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그리고 또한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무엇을 얻기 위해서 바라봤는데 그가 원하는 것, 그가 기대하고 바라본 것은 물질이었습니다. 먹고 사는 것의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이 말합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이 말씀은 그들이 은과 금이 진짜 없다는 말이 아니라 그들이 다른 것을 그에게 주겠다는 선언이에요. 이 성전에서 구걸하는 사람이 바라보는 것, 구하는 것, 은과 금이 아니라 다른 것을 주겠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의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길을 제시해 주겠다는 말씀이에요. 한마디로 말하면 절대적인 결핍을 해결하는 길입니다. 근본적인 결핍을, 결핍을 해결하는 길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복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베드로와 요한이 말합니다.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입니다. 예수님께서 너희 절대적인 결핍을 해결하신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의 근본적인 결핍을 해결하신다. 예수님께서 너의 구원자시고 너의 치료자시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실 것이다. 너를 구원하실 것이다. 너의 삶을 바꿀 것이다. 그 믿음을 고백하고 그 믿음을 붙잡고 일어나 걸으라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그리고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보십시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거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베드로와 요한이 나면서 못 걷게 된 사람을 일으켜 세웁니다. 그러자 그의 발과 발목이 힘을 얻습니다. 그가 뛰고 걷습니다. 성전으로 들어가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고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의 삶이 바뀌었어요. 그의 삶의 절대적이고 근본적인 결핍이 해결됩니다. 성도 여러분, 이 병자의 삶을 다시 생각해 보십시오. 그는 나면서부터 못 걷게 된 사람이었습니다. 나면서부터 한 번도 걷지 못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삶에는 희망이 없었어요. 그가 할 수 있는 일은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서 성전 미문 앞에 앉아서 구걸하는 거였어요. 사람들이 그에게 필요한 무언가를 채워줄지 모른다고 하는 기대를 가지고 비굴한 눈빛으로 사람들에게 주는 것을 바라보는 사람이었어요.
이것이 그의 결핍에 결핍된 삶을 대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사람들에게 구걸하는 거예요. 무언가 사람들이 던져주는 것을 바라보는 방식입니다. 그에게 성전은 단지 구걸하는 장소였어요. 그 성전에 매일 왔지만 그는 정작 그 성전에 한 번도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성전은 걷지 못하는 그가 들어갈 수 없는 곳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매일 성전에 오는데 정작 성전은 들어가지 못하고 성전 앞에서 그냥 구걸하면서 그의 삶의 시간을 보내는 거예요. 희망 없는 삶, 소망이 없는 삶을 그는 그냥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발막, 발막, 발과 발목이 그곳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여러분 이 말씀을 주목하십시오. 그는 단순하게 그냥 걷기만 한 게 아닙니다. 걷고 뛰면서 성전에 들어갔습니다. 한 번도 걸어 들어가지 못한 성전에 들어갔어요. 그 성전에서 걷기도 하고 뛰면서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그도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해요. 비로소 그에게 성전이 제대로 된 성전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를 고백하는 참된 성전이 되었어요. 그는 비로소 진짜 성전을 경험한 거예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이 병자가 아닌가 하는 말이에요. 우리가 이 병자를 수없이 성전에 메고 왔던 사람들이 아닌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병자가 성전 앞에서 구걸하고 있는 것을 보면서 수없이 성전 문을 왔다 갔다 하는 유대인들이 아닌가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로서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하면서 이 병자처럼 한 번도 성전을 제대로 경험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지 못하는 사람 말입니다. 수없이 병자를 성전에 데려오지만 수없이 많은 시간 동안 성전을 찾고 성전에서 기도하지만 이 병자에게 진짜 필요한 것, 진짜 그의 삶을 바꿀 수 있는 것을 보여주지 못하는 유대인들 말입니다. 무엇이 문제입니까? 오늘 말씀의 두 마디에서 그 맛, 그 답이 있어요. 그가 그들에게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이 말씀입니다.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는 것, 구하는 것이 은과 금입니다. 진짜 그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절대적인 해결의 길이 아닙니다. 진짜가 없고 가짜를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베드로는 말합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너의 삶에 진짜 필요한 것은 은과 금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은과 금 이전에 너에게 진짜 필요한 것, 너의 삶의 절대적인 필요를 해결할 진짜가 있다는 말씀이에요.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그 복음이 없이, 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 없이 헛된 것을 바라보면서 헛된 열망을 가지고 헛된, 헛된 것에 마음을 빼앗기고 살지 않는지 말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그러하지 않습니까? 영적으로 보면 교회 안에도 이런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성전을 찾으면서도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경험하지 못하는 사람들, 다른 것에만 더 관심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도 경험하지 못하고 껍데기로 살아가는 신앙이에요. 여전히 육의 필요에만 마음을 빼앗겨서 성전 미문의 문지방을 넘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사람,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사람 같은 모습입니다. 성전을 찾으면서도 하나님의 능력도 은혜도 경험하지 못하고 그렇게 똑같이 살아가는 유대인들의 삶의 방식이, 아무런 변화도 경험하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떠합니까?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이 사람을 데리고 온 사람들과 마찬가지, 매일 성전에 기도하러 오는 유대인들과 마찬가지 모습 말입니다. 근본적인 삶을 바꿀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고 그 삶에 아무런 영향력도 발휘하지 못하는, 그러면서 살아가는 껍데기에 머물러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말입니다. 우리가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그런 것 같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그런 우리에게 말합니다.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리고 십육 절의 말씀에 또한 이렇게 말씀하고 분명하게 선언합니다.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에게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하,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이같이 낫게 하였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이, 그 이름을 믿는 믿음이 우리의 삶을 바꿉니다. 소망 없는 삶을 바꿉니다. 능력이 없는 삶을 바꿉니다. 우리로 하여금 다른 삶을 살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니까? 그 이름을 믿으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서 우리의 구원자고 주님이신 것을 믿습니까? 그 믿음이 여러분에게 있으십니까? 아니면 우리는 그런다고 말하면서 성전 미문에 앉은 병자처럼 다른 것을 바라보고 기대하면서 살고 있지 않는지. 여러분, 성전을 찾는 것이 우리의 다가 아니에요. 교회에 발을 들여놓는 것이 우리의 모든 문제가 끝난 게 아니에요. 우리가 교회를 찾는 것이 구걸하는 사람처럼 다른 것에 목적이 있고 교회 안에서 다른 것에 목말라 한다면 우리는 영적으로 한 번도 걷지 못한 사람과 같은 거예요. 여전히 소망 없는 사람입니다. 여전히 여전히 걷지 못하는 병자와 같은 사람이에요. 여전히 삶의 능력과 기쁨이 없는 사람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베드로와 요한과 같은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소망 없는 사람에게 참된 소망을 줄 수 있는 사람입니다. 절망하고 방황하는 사람들에게 참된 구원의 길을 분명하게 보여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우리를 보라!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선포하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구원자시고 주님이시라고 하는 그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 주 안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능력과 은혜를 아는 자들, 맛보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 모두에게 그러한 믿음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하여 베드로와 요한이 고백하는 고백이 내 고백이 되고, 베드로와 요한이 믿음으로 삶에서 선포하는 이 말씀이 오늘 나의 말씀이 되는 것, 나의 고백이 되는 거예요. 오늘 마지막에 이렇게 두 구절의 말씀을 다시 봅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